턱걸이가 유독 무겁게 느껴지나요? 사실 그 이유는 단순히 힘이 약해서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정자세만 열심히 따라하려 하지만 초보자에게는 오히려 턱걸이를 더 어렵게 만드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단 한 가지 핵심은 바로 몸의 모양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의 턱걸이는 정말 깃털처럼 가벼워질 겁니다. 지금부터 이십 초 안에 왜 같은 체중인데도 가벼워지는지, 그리고 초보자가 먼저 해야 할 진짜 턱걸이 자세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할로우 바디의 원리와 초보자에게 필수인 이유를 이해하셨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자세를 실제 내 몸에 완전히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세 단계 실행 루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는 전방 코어 강화 루틴입니다. 플랭크, 롤아웃, body saw와 같은 동작들이 몸의 앞면 전체를 단단한 기둥처럼 지탱할 힘을 만들어줍니다. 이 힘이 생기면 턱걸이 시 몸의 흔들림이 줄어들고 팔과 어깨에 걸리는 부담이 효과적으로 분산됩니다. 즉, 단순히 팔 힘에 의존하는 턱걸이에서 몸의 코어가 받쳐주는 턱걸이로 변하는 순간입니다. 둘째는 바닥에서 하는 할로우 포지션 연습입니다. 바닥은 몸을 가장 정확하게 통제할 수 있는 환경이라서 초보자는 이 단계에서 내 몸이 어떤 모양이어야 하는지 명확히 체득할 수 있습니다. 팔 위치와 다리 각도를 조절하면서 바나나 모양이 어느 부분에서 무너지는지를 스스로 느끼는 순간 턱걸이 시 활용할 수 있는 체중 분산 감각이 생기게 됩니다. 셋째는 철봉에서 실제 할로우 자세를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매달리는 순간부터 전방 코어를 먼저 각성시키고 몸 전체를 둥글게 말아 하나의 곡선으로 만들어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때 어, 몸이 진짜 가볍다는 것을 체감합니다. 이 감각이 턱걸이 동작의 구조를 완전히 바꾸는 열쇠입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을 반복하면 턱걸이는 힘으로 버티는 운동이 아니라 몸이 가벼워지는 기술 운동으로 탈바꿈합니다. 몸의 구조가 나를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과정에서 중요한 습관 하나를 놓치는데 바로 매달리기입니다. 단순히 철봉에 매달리는 동작처럼 보이지만 매달리기는 척추를 열어주고 어깨를 제자리로 돌려주는 전신 재정렬 루틴입니다. 손가락에서 어깨까지 라인을 안정시켜 다음 턱걸이 시 체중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도록 합니다. 특히 중년층이나 장시간 앉아 일하는 분들, 어깨가 말리고 허리가 눌린 분들은 매달리기만 해도 척추가 길어지고 압력이 풀리면서 다음 턱걸이가 월등히 편해지는 과학적 효과가 입증되어 있습니다. 할로우 바디를 완성하는 것만으로는 턱걸이 가벼움의 절반만 달성한 셈이며 나머지 절반은 이 세 가지 매달리기 루틴을 반드시 익혀야 완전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달리기 루틴을 모르면 체중 십 킬로그램을 주머니에 넣고 운동하는 것처럼 효과가 떨어지고 부상 위험도 커집니다. 오늘 이 루틴이 시작점이라면 다음 영상이 그 변화를 몸에서 폭발시키는 결정적 단계입니다. 이 다음 영상까지 본 사람과 여기서 멈춘 사람의 턱걸이 실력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 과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 매달리기 루틴을 확인하세요. 이 루틴 하나로 턱걸이 실력이 한층 성장하며 절대 빼먹지 말아야 할 핵심 단계입니다. 턱걸이가 무겁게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체중이 아래로 곧장 떨어지면서 팔과 어깨에 그 힘이 그대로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초보자일수록 팔 힘에만 의존하게 되고 몸이 흔들리면서 버티기조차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같은 몸무게라도 어떤 형태로 매달려 있느냐에 따라 팔에 가해지는 부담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 지점에서 바로 할로우 바디, 즉 바나나 모양이 필수적입니다. 몸을 살짝 바나나 형태로 만들면 체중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전방 코어, 등, 팔, 어깨로 자연스럽게 분산됩니다. 쉽게 말해 무게가 단일 지점이 아니라 여러 면으로 나눠지는 셈이라 초보자도 갑자기 몸이 가벼워진 듯 느끼게 됩니다. 반면 우리가 흔히 보는 보디빌딩식 정자세, 즉 가슴을 활짝 펴고 그립을 넓게 잡는 형태는 근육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 강해 초보자가 사용하면 체중 부하가 훨씬 커져 몸이 더 무겁게 느껴지고 개수도 늘지 않습니다. 결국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초보자가 먼저 어떤 목표를 가져야 하는지가 핵심입니다. 턱걸이 개수를 늘리고 무게 부담을 줄이려면 보디빌딩식 정자세보다 코어 중심의 할로우 바디가 핵심이며, 이 자세는 단순한 기본 동작이 아니라 초보자가 고급 기술로 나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다시 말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만드는 첫 출발점인 것입니다. 할로우 바디는 팽팽히 긴장된 복근과 둔근, 약간 오목한 몸통의 바나나 곡선을 형성하며 이로 인해 광배근과 전면 근육군이 시너지를 내어 턱걸이 수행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 자세에서는 몸을 지탱하는 힘이 팔과 어깨에만 집중되지 않고 전신으로 분산되므로 힘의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따라서 초보자도 할로우 바디를 익히면 턱걸이에서 흔들림이 줄고 부하 분산으로 팔과 어깨의 부담이 현저히 감소하여 실제 체감 난도가 크게 낮아집니다. 이렇듯 턱걸이에서 가벼움을 느끼는 결정적인 변수는 단순한 힘의 크기가 아니라 몸의 형태이며 할로우 바디 자세만으로도 같은 몸무게가 훨씬 쉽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많은 트레이너와 코치들이 턱걸이 난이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코어의 개입 정도를 꼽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턱걸이 시 몸이 일직선으로 안정되지 않으면 체중 중심이 흔들리고 그 흔들림을 팔과 어깨가 억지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힘이 급격히 손실되어 초보자는 한두 개만 해도 금방 지치게 됩니다. 국내외 체육 연구에서도 상체 당기기 동작에서 코어 활성도가 높을수록 팔과 어깨 부하가 줄고 동작 효율이 올라간다는 결과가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즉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몸이 흔들려서 더 많은 힘을 써야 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로우 바디처럼 몸의 형태를 안정시키면 자연스럽게 동작이 에너지 절약형 패턴으로 바뀝니다. 실제 사례로 많은 초보자가 처음에 서른다섯 개에서 막힐 때는 팔 운동만 반복해도 개수가 잘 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할로우 바디를 익혀 몸 중심이 잡히면 팔 힘은 그대로인데도 개수가 이 배, 삼 배로 늘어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대부분 몸이 갑자기 가벼워졌다, 처음으로 통제되는 느낌이 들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크로스핏이나 칼리스테닉스 선수들은 수십 개의 턱걸이를 하는데 이들은 모두 할로우 바디 기반의 기본 자세를 사용합니다. 상급자는 근력뿐 아니라 몸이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구조에서 턱걸이를 해서 동작 재현성이 높고 체중 부하도 효율적으로 분산됩니다. 결국 할로우 바디는 단순 보조 자세가 아닙니다. 초보자에겐 턱걸이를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고 중급자에겐 개수와 완성도를 올리는 기초, 상급자에겐 프론트 레버 같은 고급 기술로 나아가는 교두보 역할을 합니다. 이제 할로우 바디가 왜 초보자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자세인지 충분히 이해되었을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바나나 모양을 실제로 만들고 몸에 익히는 삼 단계 루틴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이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턱걸이가 무겁고 개수가 늘지 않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팔 힘 부족이 아닙니다. 문제는 몸의 무게가 한 방향으로만 떨어져 팔에 집중되는 구조 때문입니다. 초보자들이 턱걸이 할 때 끌려 올라가는 느낌을 받는 이유가 바로 이 구조적 장벽에 있습니다. 이 장벽을 허물기 위해선 더 강한 팔이나 넓은 그립이 아니라 체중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는 코어 중심의 몸 모양, 즉 할로우 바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자세만 바꿔도 체중 부하가 여러 부위로 나눠져 같은 몸무게라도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이 자세는 초보자에게 맞는 현실적인 턱걸이 구조를 만드는데 필수적입니다. 보디빌딩식 정자세는 근력이 충분한 사람을 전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초보자에겐 어렵고 부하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초보자가 이 방식만 고수하면 오히려 개수가 줄고 성장도 멈춥니다. 턱걸이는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근육 크기 증가를 위한 보디빌딩식, 다른 하나는 체중 분산과 개수 증가를 위한 할로우 바디 방식입니다. 초보자는 당연히 후자를 먼저 배워야 하며 이 방식은 상급 기술로 가는 기초 체형 역할을 합니다. 할로우 바디 자세를 익히면 코어가 자동으로 개입해 몸 흔들림이 줄고 팔 어깨의 하중이 안정적으로 분산됩니다. 이로써 턱걸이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나? 하는 체감이 시작되고 기술 숙달과 함께 턱걸이 개수가 자연스레 증가합니다. 몸 흔들림이 없어 매번 동작이 정확히 재현되고 체중이 고르게 분산되어 팔 어깨의 피로 누적이 현격히 감소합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열 개, 열다섯 개, 심지어 스무 개도 가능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적용 단계에서는 할로우 바디를 어떻게 연습할지가 관건입니다. 초보자가 따라하기 쉬운 삼 단계 연습 루틴을 통해 몸에 완전히 배도록 해야 합니다. 이 루틴이 제대로 정착하면 턱걸이 효율과 개수 모두 압도적으로 상승하는 강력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할로우 바디가 턱걸이를 더 쉽게 만들어준다는 말을 들으면 많은 사람이 처음엔 의심합니다. 몸을 바나나로 만든다고 정말 가벼워질까? 그냥 팔 힘이 부족한 것 아닌가? 정자세 턱걸이가 더 맞지 않을까? 같은 질문이 자연스레 나오죠. 이것은 오랜 시간 익숙해진 보디빌딩식 가슴 펴고 어깨 뒤로 보내고 넓게 잡는 정자세 영상이 주된 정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초보자가 그런 정자세를 따라하면 오히려 난이도가 더 상승하는데 이는 그 자세가 근육 크기 증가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몸을 더 넓게 펼치고 광배근을 많이 쓰는 방식은 이미 근력이 충분한 사람에겐 효과적이지만 초보자는 체중 부하가 커져 오히려 힘들고 개수가 늘지 않습니다.
게다가 코어가 약하면 할로우 바디가 더 어렵지 않느냐는 반론도 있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정자세는 코어 개입이 거의 없어서 팔과 어깨가 전부 체중을 떠안아야 합니다. 반면 할로우 바디는 전방 코어가 체중을 먼저 잡아줌으로써 흔들림이 줄고 팔과 어깨에 가해지는 무게가 크게 줄어듭니다. 즉 코어가 약해서 hollow가 어려운 게 아니라 hollow를 해야 코어가 개입해 턱걸이가 쉬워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할로우 바디는 멋을 위한 자세가 아니라 초보부터 상급자까지 몸의 안정성을 만드는 실제적이고 기능적인 기초라는 것입니다. Front lever, toes to bar, 크로스핏 kipping 턱걸이 같은 고급 기술들도 모두 이 바나나 모양에서 출발합니다. 질문은 명확해집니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 턱걸이를 하는가, 아니면 턱걸이를 잘하기 위해 하는가? 초보자가 개수를 늘리고 가볍게 올라가며 흔들림 없는 동작을 만들고 싶다면 정답은 분명합니다. 바로 할로우 바디입니다. 심리적 장벽은 충분히 정리됐고 다음 단계는 이 몸 모양을 확실히 익히는 구체적인 삼 단계 훈련 루틴입니다.